네, 안녕하십니까. 족구꾹TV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족구 시합 영상을 찍으러 가는데요. 오늘은 부산시 시장기 대회로 여러 개의 팀이 출전합니다. 오늘 참가하는 팀은 대략적으로 60대부, 한세, 우정, 우정은 65세네요. 건사모, BK 족구클럽, 버팔로, 증산 있고요. 이래저래 있고, 이제 또 오늘 또 특이하게 중학생, 고등학생, 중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정중학교 족구 이제 전국대회 우승했고, 신라중학교 세종배 우승했고, 그런 이제 성인하고 맞대결해도 이제 비등비등한 팀으로 금정중학교 손꼽을 수 있고요. 이제 J6로 나오고요. J5는 여러 가지 팀 있고, 그리고 J5 오늘 이제, J5 아니고 J3, J4 통합부에 울산 가즈아 팀이라는 있어요. 울산에서도 오고, 그 다음에 또 고등학생도 있어요. 고등학생은 브니엘 고등학교, 그리고 여성부 팀, 부산에는 여성부 팀이 유니크라는 팀이고, 그 다음에 더뉴, 제가 딱히 개인적으로 또 사직동 아시아드 구장에서 몇 번 잡았는데 더뉴, 그리고 영원이라는 팀도 있네요. 영원, 저희 부산 쪽에 용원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또 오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울산 남구에 또 여성부 팀이 있습니다. 오늘 날짜는 9월 22일, 부산시장기는 신라대학교, 지금 신라대학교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신라대학교는 부산 주례에 위치하고 있고, 지금 이제 거의 다 와가요. 이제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올라가면, 혹시 운동장을 못 찾으시는 분은 제 영상을 보시면 좀 편하게 찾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운동장이 신라대학교는 대부분 인조잔디구장인데 운동장이 여러 개가 많아가지고 저도 처음에 대운동장이 어딘지 몰라가지고 많이 헤맸어요. 그냥 위에 밑에서 올라오시면 쭉 끝까지 올라가시면 돼요. 이제 올라가고 있죠. 신라대학교가 이제 뭐 위에 고바이다 보니까 시내버스도 운행을 합니다. 위에까지. 아, 저도 모르는 사실이었는데 여기에 신라중학교가 있네요. 신라대학교 근처에 신라중학교가 있구나. 저기 편말이 있네요. 저 왼쪽으로 가시면 신라중학교네요. 지금 되게 고바이라 가지고 걸어가시면 좀 힘드실 거예요. 시내버스 타시고. 저는 저번에 부산 J5 승강제리그 촬영한다고 여기 와봤습니다. 그 전에도 몇 번 와봤습니다. 뭐 축구도 해봤고 4인 야구도 해봤고. 올라가는 길에 제가 팀을 대충 말씀드리면 저도 모르는 팀이 되게 많아요. 뭐 상신, 백양 이런 거는 뭐 자주 제 영상에 올랐으니까 아실 거고. 이거 주차가 무료라고 있네. 저번에 주차가 무료였거든요. 주말에 아마 무료로 알고 있어요. 모르는 팀이 배구룡? 배구 말고요. 배구룡이요. 배구. 지금 제가 받은 이 대진표에 글자가 좀 많이 깨져가지고 여울이라는 팀도 있고 용마. 오늘 코트는 대진표에 보니까 12코트예요. 신라대학교 대운동장이 되게 크다 보니까 코트 12개가 있어가지고. 가즈아가 울산의 김정원님, 예전에 한번 제가 개인적으로 카톡방에서 알게 돼가지고 김정원님은 J5로 알고 있는데 아마 오늘 안 나오시겠죠. 정원님하고 공을 몇 번 잡았었고, 가즈아는 J3, J4 통합에서 부산중앙이랑 부산 JC랑 대진표가 잡혀있네요. 지금 차가 많은데 이게 다 족구 하시는 분들 차인가? 저쪽에 여성분 걸어서 올라가고 계신데, 저기 왼쪽에 올라가 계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뵈네요.
네?
여기서.
아, 저희 나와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그 대진표 보니까 있더라고.
꾹꾹 잘 보고 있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왜 걸어가십니까?
아, 뭐 가지러 간다고요?
아, 예. 아, 저번에 울산에 갔을 때 장시연님 울산 남구 또 만났네요. <laughs> 제 유튜브 잘 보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찾을 데가 있나? 찾을 데가 없는데 큰일 났네. 지금 비는 조금 조금씩 거의 내리는 것 같진 않은데 보슬비 정도 내리고 있고요. 아, 장비 내리려면 차를 어떻게 대야 되는데 일단 대충 대고. 예, 지금 보슬비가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긴 한데 어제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물이 다 빠졌나 모르겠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장희욱 사무국장님. 예, 지금 시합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예, 심판이 서 있는 거 보니까 경기는 진행됐고 한 8시부터 시작됐을 거예요. 지금 8시 10분입니다. 아침 8시 10분. 아, 여기는 이제 따로 흡연구역도 따로 있고, 신라대학교. 안녕하세요. 예. 예, 이제 이어서 경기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